머스크멜론이 왔다 편.
저기요, 택배 왔습니다.
네. 어머나, 아주버님이 보내신 선물이네?
메, 멜론.
이건 보통 멜론이 아니야. 머스크 멜론이라고. 엄청나게 비싼 과일이란 말이지.
에? 그렇구나.
얘들아, 잠깐만.
아,
이건 뭔가 잘못된 게 분명해.
잘못이라뇨?
아무래도 어찌된 건지 전화해서 확인해봐야겠다. 알겠지? 그때까진 절대 손대면 안 돼. 어머나, <laughs> 그렇게 된 거군요.
저 엄마, 뭐래요?
어, 그게 실은 선물로 받은 건데 두 분이서 드시기엔 너무 많아서 다 같이 먹어보라고 보내신 거래.
우와, 그럼 이제 먹어도 되는 거죠? 와, 맛있겠다.
너무 만지면 못 써.
하, 달콤한 과일 향에 침이 절로 솟는구나.
그건 그런데 무늬가 이상해요.
그건 조그맣던 멜론이 점점 커지면서 껍질이 갈라져서 금이 가는데 그때 안에서 즙이 흘러나와 굳어진 흔적이다.
와, 정말 대단하세요.
내가 뭘.
저 엄마, 빨리 먹고 싶은데 잘라주세요.
아, 그렇지만 식사 전인데.
식사 전이면 어때요? 이런 머스크멜론을 먹을 수 있는 기회는 평생 한 번뿐일지 몰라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라고요.
음, 어머, 이게 뭐지? 이, 삼 일 정도 익혀 먹으라는데?
네?
껍질이 약간 노란색을 띠고 향기가 점점 짙어지면 그때 먹으라는구나?
에이, 그럴 수가. 지금 먹고 싶은데.
조금만 더 참으렴. 금방 맛있어질 테니까.
그 다음 날.
엄마! 엄마! 멜론은요, 이제 다 익었겠죠?
성격도 급하긴 아직이야.
에이, 빨리 익으면 좋을 텐데.
마루코 언제 왔니? 근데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게야?
멜론을 보고 있어요. 보고 또 봐도 자꾸 보고 싶은 거려.
그렇구나. 참 예쁘지.
마루코, 이제 그만 정신 차리고 저녁 먹기 전에 숙제라도 해두렴.
그치만 오늘은 숙제가 없는 거려.
에이구.
에이.
아,
에이, 에이, 엄마, 이게 대체 무슨 짓이에요?
두 사람이 계속 그렇게 붙어 있으면 신경 쓰여서 저녁 준비를 할 수가 없잖아.
에이.
음, 멜론을 보면서 저녁을 먹으니까 어쩐지 고급 레스토랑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어, 넌 그러냐? 난 멜론 향기가 반찬 냄새랑 섞여서 영 별로던데.
아빤 뭘 모르셔.
응?
바로 그것 때문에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거라고요. 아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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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하긴 반찬 냄새랑 멜론이 좀 안 맞는 것 같지만 이게 바로 부자들의 느낌일 거야. <laughs>
그리고 며칠 뒤.
와, 드디어 오늘 밤이면 멜론을 먹을 수 있어. 있잖아요, 엄마. 이제 멜론을 먹어도 괜찮겠죠? 껍질도 노래졌고 복도에서 온통 멜론 향기가 나는걸요. 와,
음, 그런가? 좋아, 그럼 오늘 밤에 먹도록 하자꾸나.
만세! 아, 얼마나 맛있을까?
저기 괜찮니, 마루코?
어, 어, 응.
자, 결정한 거다.
어, 뭔데, 뭔데?
뭐라니? 지금 막 학급 신문 만드는 숙제를 너희 집에 모여서 하기로 했잖아.
어, 뭐? 네 명이 오고 커다란 테이블도 필요하니까 아휴, 역시 거실밖에 없는데. 아이, 어쩜 좋지. 여기 뒀다간 애들한테 들킬 텐데. 특히 준이는 더 조심해야 해. 어디에 숨기는 게 좋을까? 아이, 어떻게든지 들키면 안 되는데. 아, 그렇지. 아, 여기야. 이 정도면 안전하겠지? 아이, 어, 아유, 이럴 수가. 이래도 멜론이 보이잖아. 그렇다면 옷을 덮어볼까? 예. 아이, 아직 멜론 냄새가 나는데 어쩌지? 먹보 준이라면 눈치채고 말 텐데.
우리 왔어.
자, 어서들 와.
에, 이게 뭐야? 치우면 안 돼?
냄새가 엄청나다, 부. 아이, 간식이니까 먹어.
단무지인데 이게 간식이라고?
단무지랑 차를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다고. <laughs> 냄새 나니까 치워라, 부. 아유, 그렇지만.
어, 그건 그런데 어디선가 향긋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뭐? 아, 아, 그럴 리가. 아, 그렇다면 혹시 향기 나는 이 지우개 때문이 아닐까?
뭐, 그런가?
그보다 학급신문에 뭘 실을지 어서 정하자고.
찬성이야.
좋아, 시작하자.
음, 저 얘들아, 봄방학을 보내는 방법에 대해 써보는 건 어때?
글쎄.
별로 재미없을 것 같은데.
뭐야, 그럼 다른 아이디어를 내보든가. 아까부터 단무지만 먹으면서 불평은.
예? 준이도 먹는데 왜 나만 갖고 그래? 야, 준, 뭐 좋은 생각 없어?
뭐, 그게 저 실은 볼일 좀.
뭐야, 그럼 얼른 다녀오든가.
아무래도 각자 생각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부.
그런데 왜 이리 안 오지? 어, 설마. 아이, 빨리 안 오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아주 좋은 냄새가 나. 엄청나게 맛있는 게 있는 것 같다.
아이, 아이, 아무것도 없다니까. 아이, 다들 널 기다리고 있어. 빨리 거실로 돌아가, 어서. 아이, 큰일 날 뻔했네. 어, 이런, 안 돼. 아, 이럴 순 없어. 내 멜론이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
마루코, 뭐해, 어서 와.
멜론, 내 멜론이.
마루코, 갑자기 왜 멜론 타령이야?
아이, 아니 그냥.
멜론이라 한 입 베어물면 과즙이 뚝뚝 정말 맛있겠다, 그치?
설마.
<laughs> 요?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어? 이상한데? 그럴 리 없다니 부. 멜론 먹어본 적 있냐 부?
뭐, 아, 아니야. 조심해, 이러다 들키겠어.
얘들아, 그럼 좋아하는 과일 열 가지 뽑기는 어떨까?
좋아, 그건 좀 재미나겠는데.
찬성이다 부.
멜론.
난 사과가 제일 좋아.
멜론,
난 귤이 좋다 부.
난 딸기가 최고야.
난 바나나.
멜론, 멜론, 멜론.
자, 그럼 마루코, 넌 멜론에 대해서 쓸 거지?
뭐, 멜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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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해가 저물잖아.
음.
난 그만 집에 갈래. 니들은 안 가냐?
나도야. <laughs> 배고프다.
오늘은 늦었으니까 각자 집에 가서 좋아하는 과일에 대해 써오도록 하자.
좋아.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건 그런데 니네 집 단무지 진짜 맛있더라. 우리 집 간식도 단무지를 바꿔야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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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멜론 못 봤어?
뭐, 멜론? 아, 설마 멜론을 어떻게 한 건 아니겠지?
아, 아니, 난 그냥 의자 위에다 몰래 숨겨놨을 뿐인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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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마루코! 저기 엄마, 내 멜론 못 봤어요?
뭐 멜론? 못 봤는데? 너 설마 멜론에 무슨 짓 한 거야?
없어. 없다고. 아유, 이럴 수가. 아이, 어떡하지? 멜론이 감쪽같이 사라졌어.
오, 마루코야, 왜 그러니?
어, 할아버지.
걱정 마라. 멜론은 저 위에 있으니까. 귀한 멜론 아니냐? 그래서 먼저 조상님께 바쳤었지.
다행이다. 그대로 뒀으면 준한테 들켜서 국물도 없었을 거예요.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마, 마루코.
잡았어요. 멜론은 무사해요.
그래, 다행이구나. <laughs> 멜론보다 이 할애비를 걱정해다오. 멜론 때문에 허리 다친 할아비 쏨.
잘 먹겠습니다.
정말 맛있다.
이렇게 맛있을 수가.
정말 맛있구나. 난 이제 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구나.
어머, 아버님도 참.
마루코, 그만해. 없어 보이기 싫니?
그치만 너무 맛있는 걸.
그건 사실이야.
그치만 얘들아, 밖에선 그렇게 먹으면 안 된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고급 과일은 두 번 다시는 못 먹을 테니까요.
그야 그렇지.
하여간 못 말려.
<laughs>
머스크멜론 한 조각으로 천상의 행복을 맛보는 마루코와 가족들이었다.